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라라의 일상은 내세와 현세를 넘나드는 백두대간 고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우리나라 최초의 고갯길 탐방에 나선 라라가 내륙의 바다를 건너 첩첩산중 맑은 계곡을 오르다 만나는 무료 피크닉장, 오토 캠핑장, 유서 깊은 산성 등을 둘러보고 옛 선조들의 숨소리가 들리는 듯한 울창한 숲속 오솔길을 지나서 신령스러운 백두대간 고개에 오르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자기야, 우리 서쪽으로 가기 전에 꼭 들렸다 갈 곳이 있어요. 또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출장을 앞두고 뚱땡이를 살피고 있는 남편을 조릅니다. 어? 거기는 지난 가을에도 가고 몇 번 갔었는데? 그런데 자기야, 얼마 전에 가림막이 걷혀서 그동안 복원하느라 가려졌던 보물을 볼 수 있대요. 뚱땡이가 우리나라 내륙의 바다 충주 호반 드라이브길을 달려 월악산 송계계곡에 들어섭니다. 와, 뭐지요? 지난해 송계계곡 가을 단풍에 비명을 지르던 기억이 선한데 오늘은 연두색 옷에 연분홍 술을 놓은 가로수와 초록초록 희끗희끗 바위 절벽을 숨겨두고 있는 월악산이 신비롭네요. 월악산 국립공원은 제천시, 충주시, 단양군, 문경시 등 4개의 시군에 걸쳐 있는데요. 북쪽에는 지금 막 지나온 충주호가 공원을 휘감아 돌고 동쪽에는 단양 팔경, 남서쪽에는 문경새재가 있답니다. 지금 뚱땡이가 오르고 있는 송계계곡은 약 7km로 월악산 깎아지른 기암괴석 사이를 흐르는 유명한 휴양 계곡입니다. 자기야, 스톱! 여기가 그 유명한 송계 오토캠핑장이야. 에구에구, 그동안에는 그냥 눈에만 담고 지나쳤는데 점점 유튜버가 되어가나 봐요. 성실한 촬영 감독을 계곡으로 보내고 저는 얼른 검색을 합니다. 월악산 국립공원 송계계곡에는 한 곳의 무료 피크닉장과 다양한 캠핑 스타일의 가성비 좋은 야영장 세 곳이 있는데요. 지금 이곳 송계 오토캠핑장은 온라인 예약으로 캠핑이 가능하고 야영장 비용은 주중 15,000원, 주말 19,000원. 자동차 야영장 61개 동과 카라반 전용 야영장 6개소를 운영하고 있답니다.
붕붕 파릇하고 상큼한 계곡 향기가 뚱땡이 안으로 밀려듭니다. 두 번째 덕주 피크닉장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무료이고 온라인 예약 없이 오전 9시 입장에서 오후 5시까지 이용 가능하고 솔밭 그늘 아래 테이블에서 무료로 피크닉을 즐길 수 있답니다. 대박! 바로 옆 계곡에서 시원한 물놀이도 가능해서 여름 시즌에는 그야말로 새벽에 줄을 서야 한답니다. 개수대, 화장실, 분리수거장은 물론이고 테이블에서 취사도 가능하니 완전 꿀이지요. 바로 상류에 있는 덕주 야영장은 캠핑장에서 보는 계곡 view가 환상적인데요. 야영장 75개 동을 온라인 예약 중이고 비용은 주중 15,000원, 주말 19,000원입니다. 와, 자기야, 덕주산성이야. 한참 복원공사 중이었는데 다 완성했나봐요. 계곡 최상류 닷돈째 야영장은 송계계곡 최고의 명소인데요. 그 이유는 46동의 풀옵션 캠핑존 때문이랍니다. 말 그대로 몸만 오시면 되는데요. 캠핑에 필요한 텐트, 취사도구, 침구 세트 등이 갖추어져 있고 취사도구 세트는 현장에서도 예약이 가능합니다. 풀옵션 캠핑존 솔만 이용료가 주중 55,000원, 주말 및 집중 수요기간 70,000원이고 자동차 야영장 119동은 주중 15,000원, 주말 19,000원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월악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043-653-3250으로 직접 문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잉? 자기야, 여기부터는 다시 충주시라네요. 뚱땡이가 계곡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 만수휴게소에 도착합니다. 잠시 이곳에 주차하고 계곡을 탐방하면 정말 좋은 곳인데요. 계곡 합류지점 자연학습 생태 탐방로는 지난해 남편과 올라갔는데 계곡이 맑고 깨끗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 휴게소 아래로 내려가면 계곡을 바라보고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가 있답니다. 뚱땡이가 미륵마을 갈림길에서 좌회전하더니 자동으로 자주 들리던 식당 앞에 정차를 하네요. 부부는 이곳에 오면 여기 주차를 하고 산을 내려와서 요기도 하고 쉬었는데요. 화장실도 엄청 크고 전망도 완전 good이랍니다. 오늘이 주말이면 여기서부터 도보로 트레킹을 해야 하는데 평일이니 혹시나 해서 미륵 세계사 앞까지 올라갑니다. 오예, 딱 한 자리가 비어 있어요. 부부는 뚱땡이를 주차하고 저는 배낭에 빵과 물을, 촬영 감독은 액션캠을 챙깁니다.
와, 자기야, 정말 가림막이 없어졌어요. 이곳 절터는 삼국시대부터 있던 절 미륵대원지인데요. 보물 95호인 충주 미륵리 5층 석탑이 보이고 그 뒤로 그동안 몇 년을 복원공사한다고 미륵불이 가림막 상자 안에 있었는데 드디어 태양 아래에서 보고 있어요. 여기 미륵리 석조 여래입상은 1963년 보물로 지정되었는데요. 특이하게 갓을 쓰고 있는 석불이라고 합니다. 아직 완전히 개방은 안 되었지만 이렇게 보니 너무 아름다워요. 에구에구, 드디어 남편의 이상한 썰이 시작됩니다. 자기야, 옛날에는 비행기 미사일 이런 게 없어서 여기가 정말 요새였어. 저기가 옛날에 터미널이었는데 지금도 마구간이랑 여관 흔적이 그대로 있어. 부부는 대원사 갈림길에서 내세와 현세를 넘나드는 백두대간 고개 하늘재에 오르는 오솔길로 접어듭니다. 그런데 말이 오솔길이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평탄한 길로 1.8km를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차나 자동차도 다닐 수 있는 아주 편안한 길입니다. 와, 저기 산능선이 따라와요. 언제 올라도 기분 좋은 탐방길입니다. 졸졸졸 작은 개울을 지나니 갑자기 경사가 가팔라집니다.
와, 여기는 관찰로인데 정말 멋있다.
자기야, 물소리 너무 좋다. 물 깨끗한 거 봐.
<laughs>
아우, 그거 난 산에 오면 이 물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물이 그래도 꽤 흐른다. 여기, 어? 야, 여기 벚꽃이 떨어져 가지고, 어?
꽃비야, 꽃비.
계곡이 온통, 들어봐.
응.
바위 사이사이에.
꽃비가 내렸어요.
아, 여기 완전히 힐링 코스인데? 이쪽으로 올라갈까? 이쪽으로 올라가면 계단이 있고 저리 돌아가야 돼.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알았어. 다음에는 이리 가자.
네, 오빠 혼자 가는 걸로
<laughs> 아, 가던 길 가자. <laughs>
적극 밀어드립니다. 오빠 <laughs> 다녀오세요.
잘 해놨다. 물소리도 좋고.
아, 매번 느끼는 거지만 너무 행복한 길이야.
그래.
지금 울창한 숲길을 지나는데 아우 상쾌해. 가슴 깊숙이 숨을 들이쉬어 봅니다. 연화 닮은 나무가 나오자 헐, 남편이 보고 간다고 올라가네요.
한번 보고 가야 되겠다. 당신 올라가 봐? 안 봐?
아니, 잘 갔다 와, 다리 아파.
그래? 요거지?
너네가 다리 쫙 올리는 모습 포즈잖아. 야, 오빠, 봄에 산길 너무 싱그럽고 좋다, 그지?
그래.
야, 역시 봄은 봄이다.
그래. 너무 좋네.
행복한 산길이야.
이거 뭐 밑에 차량 출입금지가 있어서 그렇지 차도 다니겠어. 여기 봐봐.
<laughs> 길은 그래.
솔잎이 쫙 용단처럼 깔려가지고 <laughs> 푹신푹신해 여기는.
근데 길이 산길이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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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게 나 있어.
네. 그래.
고개 정상이 가까워지자 고갯길이 가팔라지고 구불거리네요. 와, 능선이 보이고 하늘재공원 지킴터가 보입니다. 하늘재는 하늘과 맞닿아 있는 곳이라는 뜻인데요. 사료에 기록된 우리나라 최초의 고갯길이고 충주 미륵리와 고개 너머 문경 관음리의 지명을 두고 내세와 현세를 넘나드는 길이라고도 합니다. 역사적으로는 중원의 전략 요충지로 이곳을 장악한 나라가 천하를 지배했다고 하여 하늘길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저는 백두대간 하늘재 표지석 앞에 섰는데 그 순간 그 생각이 갑자기 떠오릅니다. 여기가 현세야? 내세야? 여기서부터 저 아래로는 문경 관음리라는데 자기야 저기 봐, 주차장이야. 남편이 쏜살같이 문경 쪽으로 내려갑니다. 주차장을 다녀온 남편 말에 의하면 문경 쪽으로는 자동차로 올라올 수 있고 주차장에 여러 개의 모정 쉼터와 깨끗한 화장실도 있다는데 저는 문경 쪽 30m 아래에 있는 깔끔한 주차장과 포장된 도로를 바라보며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에는 뚱땡이랑 문경 쪽에서 올라올까? 여기까지 우리나라 최초의 고갯길 하늘재 탐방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